나시고랭 샐러 나때.
반 우리
어, 니 왜 sunny side up 안 나왔어?
이거 주길래 그냥 귀찮아서 그냥 가져왔다.
음.
파리자식.
어, 그러면은 오빠랑 김동현 걸어간 거야?
몰라. 그거 카트 같은 거 없나?
어제, 아, 카트, 맞다, 맞다.
어제 뭐 타고 오는 거 같던데?
카트 타고 갔나 보다. 아, 오늘 골프 쳤으면 진짜 오늘 죽었을 거야, 나.
오늘 더, 오늘 더 탔다.
그건 덥네.
어. 근데 또 모르지, 골프장은 시원하지.
맞다. 너무 힘들다. 지쳤다. <laughs> 요즘 팔이 몇 개며 어, 어제 하루로 체력이 바다.
아니, 탄 거보다니 지금 몸이 아파서.
어깨 너무 아프다.
야, 근데 나는 하나도 안 아픈데, 몸은.
진짜. 아, 나 진짜 체력이, 나 근력이 너무 없나 봐. 이게 힘 한 번 주고 나면 나 연습장 한 번 갔다 와도 다음날 팔에 알 다 배기거든?
어. 아니, 그래도 니 계속 그래도 하려고 한다. 그게 대단한 것 같다.
음, 해야지, 해야지.
나 아프면 안 했을 텐데.
그런가?
뭐 하기 전에 보면 니도 안 하지.
어디로, 여기서 나가선가? 아, 일로 가나?
어, 일로 나가자. 일로 가서 까나닐 것 같은데, 왠지.
그렇지? 밖에 있나? 뭐나?
뭘거, 뭘,
물어볼까? 물어볼까? 멀면 안 가야겠다.
왜?
어?
가고 싶은데?
아, 그럼 가자. 저 아저씨 가면 물어보자.
어.
Pagi, Pak. 그, lapangan golf di mana? Lapangan golf? Lapangan golf. Ya, makasih.
Jauh? Jauh?
Dari sini jauh enggak?
인가?
Itu kalau misalkan lapang golf sih kita cuma biar nyampe ke parkirannya aja.
이- Iya.
그냥 여기서 찍어줄게, 근데.
Kalau lapangannya di situ udah kelihatan.
그냥 근데 여기 좀 이쁘다.
Oke, makasih. 어, 여기?
아.
약간 시골에 놀러 온 것 같지 않아?
어, 좀 덥네?
어.
길 이쁘디.
어?
이 길.
예쁘나?
니 내려가는 거 보다. 내가 거의 뭐 니 뮤비 찍고 있대, 지금.
유비라고?
응.
아니, 나 그냥 동영상 찍고 있네?
아니, 내가 니를 뮤비 찍고 있다고.
아, 아, 아. 아, 동영상 촬영.
아.
오, 그렇네.
우리 다음에 여기.
여기에?
식당이야.
놀러 갈까?
어디?
좋다.
벌레가 좀 없는 곳으로. 여기 앉을까?
여기 앉을까? 아니면 좀 더 안으로 더 들어가도 되고.
거기 너무 안으로 가면 벌레가 많지 않을까, 모기가?
그렇겠지.
절로 가자, 절로.
Di sebelah sini.
아, boleh sebelah sana?
저기 안, 안.
Ada orang banyak sana?
Di mungkin yang di sebelah sini kalau di sana takutnya kejauhan.
거기 또. 뭐, 머니까 여기 앉지 않을래? 라고 물어보는데.
응. 아, 그냥, 왜? 아, 아, 그래, 앉자.
그래, 뭐 여기도 좋네.
응.
오, 여기 엄청 좋다.
음.
벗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 신발 신고 들어간 거 아니야?
오케이. 아, 또, 또,
Dilepas. Sate.
Sate maranggi랑 sate 그 sate jamur.
그리고 cumi 이거 cumi bakar.
그다음에
그게 어디 근데 그게 sate.
버섯.
이거 엄청 맛있어 보여요, 형.
어떤 거?
Sate jamur.
기름?
응.
사태?
응.
그래 사태 시켜. 사태는 뭐
Sate maranggi도 시킬 건데요.
응?
Maranggi랑 jamur랑 두 개 시킬 건데.
싫어.
마랑이
오지에 사태 싫다잖아.
싫어.
대통령.
야, 근데 그새 뭐 이렇게 어, 칠흑 같은 어둠이 찾아오네.
칠흑 같지 않는데?
좀 어두워졌다 갑자기. 지금 시간이 2시 반.
찰흙 같.
아, 짜증나. 진짜 저 오빠 개그 좀 짜증나.
웃어준다는 거 같아가지고 호준이가 계속하지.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어이가 없어서 웃는 건데.
아, 웃기지 마라.
맞다 그런 거 되게 많다.
이거 재밌어서 웃는 거지.
어. 근데 저런 그런 거 있잖아. 마치 갑자기 뭐 한 샤워하다 갑자기 생각하면 졸라 웃긴 거.
아,
아, 뭐, 왜 그딴 소리 했지? 이러면서. 진짜 개쌉소리였네요. 이런 거 있잖아.
그때까지 생각하려고.
어.
<laughs>
아, 나 대만 진짜 많이 간 것 같아.
오빠?
왜요?
언제?
아, 대만을, 그러니까 뭐 호주 갈 때 아니면 뭐 이럴 때 캐세이 퍼시픽을 맨날 캐세이를 파- 탔거든?
아 경유해서. 아 대만 너무 좋은데.
맨날 대만만 가는 거야. 왜?
캐시에 가면 홍콩 가야지. 왜 대만에 가요?
아, 홍콩이었나 보다.
아, 못돼, 저 오빠. 아, 진짜 짜증나.
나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다.
왜냐면 나도 캐세이로 홍콩 해봤다, 얘가. 몰래 비즈니스 한 번 했을 때.
그래, 캐세이가 홍콩 건데 왜 자꾸
진짜 웃기다.
왜 대만을 많이
아이
난
가나?
아 그러면
그리고 오빠 대만에서 뭐
그리고 대만은 경유지로 잘 안 쓰는데.
아니 나는 이렇게 생각했지. 아 그럼 홍콩 갔다가 대만 갔다가 호주로 가면 오지게 뭔데 왜 그렇게 하는
아니야, 근데 대만, 대만 나, 나 대만 되게 많이 갔는데.
오빠 대만은 한국에서 되게 가깝다. 왜?
아, 됐어,
뭐로?
아니, 아시아,
됐어.
빗소리.
어, 비 오네.
우와, 간지. 갬성.
맞지 빗소리.
음,
맞는 것 같다.
맞다.
갬성 쩐다.
와.
개 냄새 난다. 좀 좋다.
음.